안녕하세요, 솜아빠입니다. 오늘은 팰리세이드 차량용품 중 가장 많이 구매하시는 제품 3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후에는 절대 추천하지 않는 용품들과 필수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히 유용한 아이템들까지 차차 말씀드릴 예정이고, 영상 끝에 광고의 도리인 이벤트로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 종류별로 두 분씩 총 6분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벤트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루젠 시트백 커버입니다. 산타페에서도 많은 인기를 얻었던 제품인데 패밀리카 특성상 2열의 왕래가 많을 수밖에 없고 특히 아이들이 많이 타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1열 시트 뒤쪽이 쉽게 더러워지기 일쑤고 자칫 구두나 신발에 의해 플라스틱이 쉽게 손상 갈 수도 있습니다. 그걸 방지하고자 많은 분들이 시트백 커버를 설치하고 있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밋밋한 실내 디자인에 포인트를 주어 드레스업 효과까지 있습니다. 실내 팰리세이드는 기존 세대들과 다르게 실내 시트가 되게 심플하게 되어 있어서 개인적으로 아쉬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가 굉장히 절실한데, 그렇다고 여기에 과한 패턴이 들어가 버리면 오히려 이질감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적절한 라인으로 이루어진 디자인과 핸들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 요소가 그대로 들어가 있어서 더욱 순정 같은 느낌을 줍니다. 이 루젠 시트백 커버는 거기에 색상까지도 순정과 일치하고 재질도 부드럽고 푹신한 가죽이라 혹시나 아이들이 뒤에서 발로 차더라도 충격이 어느 정도 흡수가 되고 오염이 되더라도 손쉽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추가로 많은 분들이 이 시트백 커버는 설치가 어려울까봐 망설이기도 하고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번에 루젠에서는 이 시트백 커버 일체형이 아닌 포켓형만 따로 구성한 제품도 있습니다. 저희 집 아이도 이제 초등학생이 되어서 카시트를 부스터로 바꾸기도 했고 다리가 이 위쪽까지 올라갈 일은 없어서 굳이 시트백 전체를 가릴 필요는 없어졌는데요. 이와 비슷하게 딱 이 포켓형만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출시된 제품입니다. 설치도 단순히 포켓에 끼워주는 형태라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이 드레스업 효과는 챙겨갈 수 있는 실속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콘솔 쿠션입니다. 저는 운전할 때 보통 오른손을 이 콘솔 위에 올려두고 있는데 순전 상태에서는 쿠션감이 없다 보니까 딱딱하고 높이가 낮아서 굉장히 불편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루젠 콘솔 쿠션을 장착하고 나면 높이도 맞고 쿠션감도 좋아서 굉장히 편안해집니다. 다른 제품들을 보면 쿠션이 끝까지 나와 있지 않고 콘솔이 열리는 부분까지만 있다 보니까 팔을 올렸을 때 손목 아래 부분이 비어 있어서 오히려 불편해지더라고요. 그러나 이 루젠 콘솔 쿠션은 이렇게 끝까지 쿠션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이고 편안합니다.
디자인 역시 곡선으로 과하지 않게 만들어져 있고 설치 또한 열어서 끼워주는 게 다라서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 있고요. 9인승 모델 또한 어중간한 쿠션이 아니라 끝까지 커버해주는 방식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상당히 예쁘게 잘 나왔고요. 제가 실제로 제작하는 곳까지 갔다 왔을 정도로 믿을 수 있는 국내 생산이라 더욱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트렁크 매트 풀 커버입니다. 산타페에서도 설치하고 정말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는 제품 중 하나인데, 일단 풀 커버형답게 3열 창문까지 올라오는데 특히 이번 팰리세이드는 3열 창문이 2열 창문과 맞먹을 정도로 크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더더욱 예뻐 보입니다. 다른 밝은 색상 시트는 화려함이 배가 되고요. 가까이서 보면 실밥으로 제작하는 봉제 방식이 아닌 고주파 압착 엠보 기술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지저분한 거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쿠션감도 상당히 좋아서 차박처럼 반나절 이상 자는 게 아니라면 그냥 그대로 누워도 될 정도입니다. 실제로 저는 회사 점심시간마다 트렁크에 누워서 쉬곤 하는데 이거 없었으면 불편해서 제대로 쉬지도 못했을 겁니다. 완전 방수에 틈을 막아주는 커버 형식이라 청소하기도 편안합니다. 부직포 사이즈와 딱 맞게 제작되었기 때문에 폴딩 시에도 간섭될 일이 없습니다.
그래도 아직 풀 커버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바닥 매트만 구매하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겁니다. 바닥 매트는 부착면 전체가 벨크로로 되어 있어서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하고 측면 매트들은 실리콘 테이프에 잘 붙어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이미 입소문난 제품들이라 여기서 제가 더 소개해봤자 입만 아프니 가장 중요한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댓글 남기실 때 루젠을 포함해서 원하시는 제품과 함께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제가 직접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게 도와주신 여러분들께 꼭 되갚아드리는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평생 무사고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